기존에 아주 안정적인 결과를 내는 스마일이라는 수술 자체가 훨씬 더 샤프하고 빠르게 진화됐다라고 이해를 하는 게 사실은 맞는 겁니다. 성형하는 시간이 10초밖에 안 걸린다고. 못 견디겠는데 끝나 수술이. 수술하고 환자가 집에 갈 때 1시간 뒤에 양쪽으로 보는 시력이 1.0까지 좋아지더라고요. 안녕하십니까. 서울밝은세상안과 이제명 원장입니다.
스마일 프로라는 장비가 이번에 새로 출시가 된 거잖아요.
그렇죠.
스마일 프로라는 장비의 설명을 잘 모르겠어서.
자이스라는 회사에서 스마일이라는 수술을 만들어서 기존의 레이저로 각막을 다듬어 가지고 교정을 하던 차원에서 완전히 차원이 바뀌었잖아요. 시력 교정의 패러다임 자체가 바뀐 거예요. 그러고 나서 10년이 지나고 나서 기존에 아주 안정적인 결과를 내는 스마일이라는 수술 자체가 훨씬 더 샤프하고 빠르게 진화됐다라고 이해를 하는 게 사실은 맞는 겁니다. 그러면 수술 자체가 이전에 레이저로 이렇게 각막을 성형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한 30초 이상 걸렸는데 이거 자체가 획기적으로 10초로 줄어든 거죠. 그래서 이제 실제 수술할 때 눈은 고정을 하고 있지만 환자가 불안하니까 꿈틀꿈틀 움직이는 게 우리가 보여요. 이게 심해지면 눈을 고정하고 있는 게 풀려서 사고가 난다고요. 근데 스마일 프로라는 수술은 성형하는 시간이 10초밖에 안 걸린다고. 그러니까 환자 입장에서는 못 견디겠는데 끝나 수술이. 그럼 왜 빠른 게 좋으냐? 또 준비를 한 게 있습니다. 그게 이제 티라미수 케이크. 먹으려고 준비를 한 게 아니고, 우리 각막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 지금 티라미수 케이크 위에 초코 파우더 뿌려져 있잖아요. 근데 수술을 하기 위해 가지고는 이 부분들이 손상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 부분들을 최대한 건강하게 손상을 덜 시키고 수술을 해주면 나중에 회복도 빠를 수밖에 없다. 자, 그런데 수술을 우리가 해줄 때 눈을 고정을 하기 위해 가지고 눈을 고정하는 기계가 이렇게 눈에 붙는단 말이죠. 이렇게 눈은 고정을 해 있는데 환자는 자기도 모르게 막 움직일 테고, 이렇게 결국은 이 표면이란 부분들이 쓸려 가지고 손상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이런 손상이 되니까 수술하고 다음날 잘 보이기는 하는데 좀 뿌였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상황도 벌어지는 거고, 아주 예민하거나 콘택트렌즈 오래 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회복되는 시간이 남들보다 좀 더 오래 걸리는 상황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자, 그런데 프로 같은 경우에는 기계가 눈에 올라가고 10초 만에 끝난단 말이죠. 그러면 각막 표면을 손상을 시키는 부분들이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것들이 뭐 이 정도 상황이 되겠죠. 조금 이해를 돕기 위해 가지고 설명을 해드렸는데 실제 도움이 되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확인을 해본 게, 수술하고 나서 집에 갈 때 1시간 뒤에 시력이 잘 나오느냐, 그리고 다음날 병원에 와서 시력을 쟀을 때 기존 스마일에 비해 가지고 시력이 얼마나 빨리 회복이 되느냐 라는 부분들을 지금 이제 다 확인을 하고 있는데, 수술하고 환자가 집에 갈 때 1시간 뒤에 양쪽으로 보는 시력이 1.0까지 좋아지더라고요.
그럼 다 좋아진 거 아닌가요?
그거 끝난 거 아니에요, 그냥?
그래서 하는 이야기예요. 게다가 난시를 좀 더 완벽하게 교정을 할 수가 있어요. 기존의 수술 스마일은 머리를 틀어가지고 난시축을 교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프로에서는 그걸 소프트웨어적으로 보정을 해가지고 또 수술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난시가 많은 눈일 경우에 좀 더 깔끔하게 우리가 교정을 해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수술하고 첫날에 정밀 시력 검사를 해가지고 난시가 다 어디로 갔나 확인을 해봤는데 다 도망가는 사람.
오.
네. 이제 스마일 수술이 회복이 빠릅니다. 결과가 더 좋습니다. 수술하고 더 선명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 위해 가지고는 얼마만큼 샤프하고 조직 손상을 덜 주면서 각막 lenticule을 만들어낼 수 있느냐라는 부분들이 사실 더 결정적인 부분들이거든요. 실제 수술을 해봤을 때 기존의 스마일보다도 훨씬 더 쉽게 박리가 되는 것 느낌이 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스마일 라식을 했던 의료진이면 이게 스마일 프로도 잘할 수 있나? 이게 또 궁금하거든요.
칼이 아무리 좋아도 셰프가 요리를 잘 해야지 그 좋은 칼의 맛이 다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분명히 수술을 하는 사람의 손을 타는 부분들은 있을 것이다 라는 게 조심스러운 제 생각입니다. 그렇지만 뭐 우리 병원 수술 잘 하니까.
그러면은 원장님의 그 수술 레벨은 마스터 레벨인가요?
시력교정 수술만 23년 했으니까 말할 나위가 없지 않을까. 예. 그 물어보는 게 바보지. 예.
아, 오케이. 제가 바보인 걸로.
네.
<laughs>